어서 와.
네, 알았어, 알았어.
제수 씨도 같이 오셨어? 우리 미인 제수 씨.
아, 네, 네.
미인 미나. 아니 마스크 썼잖아. 야, 너 오늘 <laughs> 제수 씨 덕에 너 진짜 운 좋은 줄 알아.
아,
누수업계 부인 최고 미인. 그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내가 다른 사람들을 못 봐가지고 아직.
아니, 지씨도 못생겼잖아.
아니, 누수업계 부인 최고 미인.
아니, 그 여자가 이쁘면은 남자가 대부분 좀 못생겼더라고.
아, 그래, 맞아, 그래.
어.
야, 저기 밧줄 타고 일하는 거 봐라, 저거. 야, 저 목숨 걸고 하는 거야, 저거. 예? 목숨을 걸고. 저거는 진짜 강심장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어. 아무리 돈 많이 준다고 해도 나는 못해. 누수 탐지하다가 죽는 사람은 없어. 다행히, 그나마. 누수 탐지하다가 죽을 일은 없는데, 누수 탐지는 좀 머리가 아파서 좀 개피곤하지. 일요일이라 그나마 영동대교가 덜 막히는구나. 어? 인천에서 자주 들어오지. 환장하겠네. 이 뭐야 이건 또. 아, 계양구면 모르겠는데 구월동은 뭔데? 인천에 잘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네? 네, 지금 전화해볼게요. 네. 그분하고 뭐 비용이라든가 이런 거 얘기하시면 됩니다. 네. 미치겠다. 아, 또 시작이야. 일요일 날도, 아, 부산 사장한테 전화해야 되겠다. 아, 전화 받겠지, 오늘은? 오늘도 안 받으면 그냥, 오늘도 안 받으면 잘리는 거야. 아, 근데 오늘 일요일이잖아. 일하려고 하려나? 오늘 일을 할 수 있어? 애기 봐야 될 거 아니야. 다행히 빈집이고, 어? 확실하게 새는 것 같아. 어? 근데 이제 이분은 인테리어 하시는 분인데, 어? 뭐 사람은 괜찮아 보이고, 그 다음에 뭐 집주인이 알아보라고 했다고 하니까, 어? 뭐 얘기해가지고 뭐 대략적인 비용이라든가 이런 거, 음? 오늘 찾아서 고치기를 원하지. 왜냐면 아침 밑에 집에 물이 많이 새가지고 계량기 잠가놨고, 어? 확실한 누수니까, 어? 더군다나 이제 빈집이고, 응? 뭐 파서 고치기는 좋을 것 같아. 어? 깔끔하게 좀 잘 좀 부탁해. 그래, 문제 안 생기게. 그래, 그래. 머리 아파. 아우. 어민 사장 잘하고 있나? 예. 여보세요? 어떻게 잘 되고 있어? 물 퍼내는데 1시간이라고? 아, 여기 수중 펌프 하나 가져갈 걸 그랬구나. 아, 내가 여기 빨리 하고 도와줄게. 어? 차에 펌프도 싣고 다녀야 되겠다. 내 사무실에 저기 펌프 있는데. 근데 사장님, 밑에 집 어디로 물 새요?
이 바로 이 밑에, 예, 그 천장에서 해가지고.
아, 밑으로요? 그래요? 아니, 그냥 15 슬리브 끼우면 돼. 어. 아, 그러면 그냥 저기, 저 15짜리 껴도 돼. 어? 어. 그러니까 15짜리 배관에 16짜리 부속이 껴져 있었구나, 거기에. 그래서 자기가 저기 16짜리 부속을 챙겨간 거 아니야? 어? 자기 뭐 부속 차에 여유분으로 가지고 다니는 거 있잖아. 어?
그러면 그냥 뭐 15로 꽂으면 되잖아. 어? 자, 이거 줄 누가 갈았어요? 최근에 갈았죠? 이거 새잖아. 어? 자, 보세요. 예?
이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또 보세요.
온수기 그게?
여기 보이잖아.
아, 물 새네.
그러니까 보이죠?
예, 예, 새는 거 보이네요.
아, 이게 가만히 있을 때는 잘 안 새는 것처럼 보이는데 내가 왜 물을 틀으려고 하냐면 물을 틀었을 때 봐야 돼요.
예. 네네. 아,
확실히 새잖아요. 예? 일단 저기서.
예. 저게 지금 수도 배관이에요?
아, 이게 이제 여기 온수기가 있으면 얘가 데워서 이 이제 뭐 한마디로 이제 상향식 비슷한 건데 위로 올려서 이제 뜨거운 물 나오게 해주나요.
온수 보일러. 예. 아, 저걸 간 건 아니고요, 사장님.
예. 아, 이건 저거예요. 아, 이거는, 아, 사장님, 이건 뭐냐면, 아, 이거 왜, 아, 이렇게 돼 있냐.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되는데. 이게 다 꺾여 있잖아. 이거는 여기 안전변이라고 해가지고, 예?
예,
여기 이쪽에 뭐가 문제가 생기면 그 안전변으로 물이 나오도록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이거는 그냥 그래서 하수도에 꽂아놓은 거고. 근데 이렇게 꺾여 있으면 안 되는데. 아, 나는 온수기 좀 여기다 안 넣어놨으면 좋겠어. 아, 이게 온수기가 이런 데 있으면 꼭 사고가 많아. 원래는 차라리 공중에 밑으로도 내려오는 거 그런 거 다 다는 게 훨씬 좋은데, 근데 커피숍은 다 여기다 이제 안 보이게 감추느라고.
예. 그래서 그럴 거예요.
하여튼 뭔가 감추면 하여튼 안 좋아. 뭐 사기꾼처럼 뭐 감추는 거는
그럼 이제 이 물이 흘러서 이 밑으로 떨어졌다는 거죠?
그럴 가능성이 높죠. 내 생각엔. 예? 검사해가지고 딴 데 이상 없으면요, 제가 좀 깎아드릴게요. 예? 내가 만약에 땅 안 파고 해결되면 깎아드릴게. 보통은 원래 뭐 약속한 거 원래 다 받는 게 원칙이긴 하지만 많이 떨어지네.
확인을 못한 것 같아요. 아, 육안으로 물이 새는 게 없다고 그랬는데 저쪽을 볼 생각을 못 했나 봐요.
아, 이제 보통 사람들, 저는 이제 자세히 잘 보는데 이제 보통 사람들은 잘 못 보죠. 예. 이 수전을 갈아야 돼요, 사장님. 예? 이 수전. 지금 저기 물이 떨어지는 이유는 요 짧은 줄에서 새는 게 아니고 저 수전에서 계속 타고 내려오는 거예요. 예? 이 수전이 수명이 있기 때문에 가끔 여기 잘 쳐다보셔야 돼요. 이 수전을 갈아 드릴게요.
불렀어요.
아니, 저거.
예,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죠. 저 냉온수 줄. 예? 그거. 별것도 아니네. 아, 검사할 건덕지가 없잖아. 씨, 이거 아닌데? 여기 있구나. 다행이다, 씨. 이거 좋은 거잖아, 이거. 비싼 거. 1,700원에서 사온 거.
수전은 좋은 걸 달아야 돼. 싸구려 달면 안 돼. 저거 싸구려잖아, 저거. 가르쳐 드릴게요. 이게 보세요, 사장님. 이게 사람들이 저 수전에서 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저거보다 훨씬 좋은 거예요.
네, 네,
저건 싸구려고. 벌써 무게가 틀려. 이렇게 들어보면 이렇게 벌써 묵직하잖아요.
아,
여기가 신주로 돼 있고 이 속에서 타고 내려온 물이 새서 여기서 타고 나오는 거예요.
네,
이 줄에서 새는 게 아니야. 예?
아,
이 속에서 새서 나오기 때문에 이거 통째로 갈아야 된다고요.
네, 이해했습니다.
예. 이해하셨죠?
네, 네,
예. 다행히 내가 갖고 다녀가지고 차에.
네,
예. 저 온수기가 위에 있는 게 좋은데,
네,
그냥 뭐 어쩔 수 없겠다. 예. 하여튼 뭐 밑에 하여튼 숨어 있으면 하여튼 안 좋아. 나 이거 고장나서 여기서 물 새가지고 아랫집에 새는 걸 너무 많이 봐가지고.
네, 열쇠 가져가시죠.
플라스틱. 이게 소리가 다르다고. 소리가 달라. 이 소리, 이 소리, 이 강화마루 같은 소리, 어? 온돌마루 같은 소리, 어? 차이가 난다고. 이거 인테리어 이거 해줄 때 <laughs> 절대 좋은 거 안 써주더라고, 내가 보니까. 일반인들이 갈기가 쉽지가 않아, 이게. 본인이 갈겠다고 사놓고 못 해가지고 인터넷으로 사가지고 결국 사람 부르는 사람 많아요. 쉽지 않아. 근데 저는 요령이 있으니까. 이거 껴요. 여기다. 네, 신사한테 이제 하나씩 전수해서 졸업시키려고. 예?
왜 졸업을 시켜요? 살살 다니면 되지.
몰라, 이제 나, 야, 근데 이제 나보다 어린 사람 데리고 다닐래. 그래야
에이,
그래야 쌍욕하고 그래도 별 문제가 없지. 아, 사장님하고 같이 다니면은 사장님한테 조금만 뭐 어떻게 하면, 아, 그건 손대지 말고 내려놓고. 뭘 조금만 이렇게 언성 높이면은 사람들이 나 개욕하니까. 그래서 내가 그게 싫어가지고 젊은 사람으로 교체하려고. 예? 이제 사장님은 이제 집에서 손자, 손녀랑 짝짝꿍 하면서 편안하게 지내시고. 아이, 만지지 말고, 아이고, 빨리 꺼져요. 아유, 내가 오늘 김일성 생일 지났어. 끝났어. 김일성 생일이 뭐 자주 돌아오는 게 아니야. 1년에 한 번밖에 안 와. 지금 저기 지희씨 저기 어디서 인테리어 공사하고 있어.
어디서?
어디서. 꿈도 꾸지 마, 이제. 안 와, 지희씨.
근데
자, 이거. 아, 근데 사장님, 이건 내가 할게. 이건 힘들어. 개 피곤해. 내가 할게, 내가. 네. 아, 나도 이거 싫은데.
내가 할게 나와요.
어이씨. 진짜 좁네.
나와, 내가 할게.
아유, 씨. 결국은 누워야 되네. 됐어. 잠깐만. 아. 쉬고 있어.
저기 꽉 됐죠?
잠깐만요.
네.
네, 됐어요. 네, 아까는 손대거리더라고.
와, 여태까지 요즘 해본 것 중에 제일 피곤한데 여기?
이게 통이 커서 그래요. 통이.
아니, 여기 좁아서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통이 크니까 또 엄청 좁지.
이거는 좋은 거라 줄이 길거든요. 그래서 이 줄이 필요가 없어. 이건 싸구려는 줄이 짧거든. 이거 싼 거는 줄이 짧고 좋은 건 줄이 길다고. 그래서 중간에 연결할 필요가 없어, 이 정도는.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가면 돼요. 네. 한번 열어보세요. 이 정도?
아, 이렇게요?
네, 열어요. 확 열어. 확 열어요. 그냥 열어, 그냥. 뭐야? 에이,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거 봐, 여기도 새네. 에? 여기도 새네.
다 됐어요.
예?
다 됐어.
사장님, 보셨어요?
맞아요, 그러면? 네.
여름 더 붙여.
야, 붙지 마, 붙지 마, 붙지 마요! 아, 왜? 아, 내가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아이씨, 물 다 완전 여세요, 이제. 아, 이거 움직이네. 아이씨. 왜 이렇게 허벌나, 이거. 허벌창 됐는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거 떨어지는 거 모르셨죠, 사장님?
네, 몰랐어요.
그죠? 그렇다니까. 여기 항상 이 안에가 항상, 아이씨. 이렇게 됐다. 이 바킹이 오래됐나? 이거 몇 년 됐죠, 여기?
저희 한 3년 됐어요.
3년이요?
네.
원래 있던 거 인수하신 거죠?
아니요, 이건 저희가 들어오면서 새로 했어요.
새로 한 거예요? 네, 3년. 3년 됐다고? 같이 돌아요?
아니, 내가 돌면 된다고 얘기했지.
됐어, 놔보세요. 지금 이 방향, 이게 방향 맞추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잠깐만. 다시 이렇게 방향을 이렇게 돌려놓은 다음에. 여보세요. 네. 열어보세요. 됐어, 됐어. 아주 좋아. 이 트름 소리가 나야 돼. 트름 소리. 됐어요. 네, 이제 괜찮아요? 네? 이제 안 새는데.
저런 소리 안 났었거든요.
예?
저런 소리 원래 안 났었거든요.
아, 안 났었어요?
트름 소리 같은.
그래요? 원래 이 트름 소리 같은 게 나야 돼요. 아니, 그래야 이제 물이 확 잘 내려가는 거거든요?
네.
예? 원래 막혀 있으면 이렇게 물이 살살, 그리고 여기는 저렇게 돼 있기 때문에 만약에 하수가 막히면 절로 이렇게 물이 쓱 나와요. 그러니까 사장님 이거 가끔씩 여기 잘 쳐다보셔야 돼.
네, 네,
이거 영원히 괜찮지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가끔 여기 쳐다봐야 되고 여기 뭐 잔뜩 뭐 넣어놓으면 안 돼.
네,
안 보여가지고 사고가 나니까 여기다 좋은 방법은 뭐 신문지 같은 거 하나 딱 깔아놓으면 어느 날 신문지가 막 젖어 있다, 이유 없이.
네.
그러면 아, 문제가 있는 거야. 그래서 잘 이렇게 살펴보셔야 돼요. 이 수전도 뭐 영원히 수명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수전은 수명이 어떻게 돼요?
글쎄 이제 근데 보증기간이 한 1년 정도밖에 안 되니까. 근데 이제 좋은 걸 쓸수록 비싸고 좋은 걸 쓸수록 오래 가는데 또 뭐 재수 없으면 또 그냥 또 일찍 고장날 때도 있고 또 진짜 오래 쓸 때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거는 뭐 하여튼 잘 보셔야 돼요. 예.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온수기는 지금 이거 내가 껐나? 잠깐만. 이게, 아, 지가 알아서 꺼진 건가?
네.
온수기는 퇴근하실
자기가 알아서 꺼져요. 예.
때는 껐다가 아침에 나와서 키시는 게 수명이 더 오래 가겠죠?
아, 전원을요?
예, 예.
저희가 저 밸브를 잠그고 다녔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 한번 고장나서 고치러 온 사람이 뭐 물난리 날 수도 있으니까 잠그고 다니라고 했더라고요.
예. 아, 맞아, 맞아. 아, 다 터질까봐.
예.
아, 맞아, 맞아. 아, 그건 좋은 말이에요. 아니, 왜냐면 물난리 날 수 있거든. 어? 어? 한번, 네, 오늘은 그럼 잠가놓을까? 써보시고, 이제 내일 낮에 틀어서 아무 일 없으면 이제 밑에 집 물 멈출 거라고 난 생각하거든요. 예? 내일 낮에 켜놓고 물 안 새면 이제 확실한 거죠. 그죠?
네네네네.
그죠? 아, 수원에 가고 있다, 지금. 너 지금 뭐 하는데? 아, 수원에 놀러 오든가. 한 25분이면 가는데? 야, 이래. 아, 지금 강남에서 지금 22km 남았네. 야, 너 오늘 일 안 나왔어? 야, 그러면 야, 허민 사장한테 물어봐. 또, 뭐, 내 마음대로 뭐 사람 부를 순 없으니까. 구경만 할 거면 구경하고 와서. 아니야, 내가 직접 운전해. 아, 내가 보내줄게. 나 심사님은 저기 퇴근시켰어. 그냥, 언제, 뭐, 맘 편하게 좀 이제 내 마음대로 돌아다니려고. 허민 사장이 뭐 오지 말라 그러면 못 오는 거지 뭐. <laughs> 얘 분당에 있다고? 아까 얘 현장에 있다가, 아, 또 얘 또 중간에 또 뭐, 아, 얘는 꼭 일하다가 어떻게 또 중간에 또 뭐 또 딴 거 하고 온다? 웃긴 놈이야. 아, 이제 내가 올 줄 알고, 어? 그러는 거 같아. 딱 보니까. 야, 머리가 비상해. 아니, 그니까, 아니, 말하는 건 되게 <laughs> 어눌해 보이는데, 아니, 머리가 좋다니까. 야, 저기, 그래. 아, 그래, 이씨. 아, 예, 저기, 해외에서 막, 해외 뭐 주재원으로 살다 온 애야. 머리 똑똑한 애야. 이 말투로만 평가하면 안 돼, 사람을. 어? 말이 좀 <laughs> 알아듣기 힘들게 가끔 얘기하는 게 있어서 그렇지. 어? 표준말을 못 써가지고. 머리, 나 금방 수원에 도착한다고 얘기해주지 그랬어. 아, 내가 원래 수원 가는 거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야, 이 정도로 길이 안 막히면, 야, 진짜 수원도 갈만하는데. 아, 이 허민 사장.
머리가 좋다니까. 나 올 때까지 그 사이에 딴 데 가가지고 뭘 하고 온다고? 아, 재수 씨를 어떻게 말빨로 꼬셨을까?
물이 계속 차서 앞에 막을 하나 씌웠어, 벽을.
아, 그래?
그 사이에 물이 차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예.
안쪽에는 피해가 없어요.
예.
여기 보시면은.
저기? 그나마 다행이네.
예.
이게 너무, 아, 여길 타 넘어가야 되는구나.
예, 예.
네, 일단.
일리로.
예, 일단 알겠습니다. 아, 이러고 있구나. 뭐야? 오우씨. 장난 아닌데? 뭐야? 오우씨.
이게 계속 차요. 아, 그나마 좀 줄었어, 지금.
그러네. 아까 많이 퍼냈다고 내 얘기 들었어요.
예, 예, 예.
야, 이거 문제다? 이거 어떻게 수리하냐? 어이씨. 아, 이거 장난 아닌데?
그래서 이게 아마 상가니까 천장으로 배관이 갈까 봤는데 아까는 못 찾았어요.
응. 응. 와, 이거 골치 아픈데, 이거? 일단 알겠습니다, 사장님.
예.
예. 예.
사장님 점심 드셨어요?
아니요, 아직.
점심 드시죠?
예, 아니요, 잠깐만. 누가 지금 오고 있어가지고, 잠깐만요.
예.
같이 먹으려고. 예, 일단 잠깐만 전화해보고. 아, 얘는 왜 누수 탐지를 무슨 배달대행처럼 하고 있어. 뭐 몇 개씩 뭐 묶어갖고 다녀? 그지?
네, 뭔 말이야?
이씨. 아니, 하나에 집중해야지. 어디 가서 지금 이 힘든 걸, 어? 언제 끝나고 가려고, 집에.
어, 아, 주인공이 안 나타났잖아, 지금.
그지? 짜증나가지고 지금, 씨. 그러니까 내가 당신한테 하라고 그랬잖아. 왜 허리 아프다고 그래가지고, 씨.
아, 그 허리 아파하고 땅을 못 봐.
아휴. 나랑 일하는 스타일이 달라서. 아, 뭐 어찌됐건 뭐 해결만 하고 물만 멈추게 하면 되는데.
정작 주인공이 왜 안 나타나?
미치겠다, 내가. 아, 나 진짜. 어느 세월에 끝내고 가냐고. 지금 되게 어렵게 생겼구만, 지금 보니까. 어? 잘못하면 씨, 야간 작업하게 생겼구만.
네, 어디에요?
어? 어서 와.
네, 알았어, 알았어.
어, 재수 씨도 같이 오셨어? 그래. 어서 오세요. 아우.
아니, 같이 앉아서 내가 따라왔네.
아니요, 저는 먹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앉아. 야, 너 앉아.
저는 먹었어요. 좀 전에 먹었어요.
어서 오세요. 재수 씨. 앉으세요.
아니야, 같이 앉아.
아유.
아, 예. 아유.
<laughs>
우리 미인 재수 씨.
잘생긴 사람 옆에 앉아.
아, 네, 네.
미인 미나. 아니, 마스크 썼잖아.
아니,
아니야. 야, 너 오늘 <laughs> 재수 씨 덕에 너 진짜 운 좋은 줄 알아.
아, 눈
아, 누수업계 부인 최고 미인. 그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 내가 다른 사람들을 못 봐가지고 아직.
아니야. 아니, 지씨도 못생겼잖아.
아니, 누수업계 부인 최고 미인. 어?
아니,
어.
맞아, 진짜.
여자가 이쁘면은 남자가 대부분 좀 못생겼더라고.
어. 아, 그래, 그래. 그래, 맞아, 맞아. 그래. 그러니까.
내가
야, 창기.
야, 뭔 일이야.
대단한데? 야, 창기.
너 근데 장가 몇 번 갔냐, 장기?
야, 너. 창기야! 됐다. 야, 됐어.
한번 하자.
야, 밥 먹으러 가자.
굳이 하자고, 씨.
아, 이제 와서 또 씨, 딴소리 한다.
아니, 내가 신선하자 하자, 알았어.
아,
얘기해봐.
그래. 아, 그래. 씨, 니가 잘났다. 아유. 야, 나는 씨, 어떻게 산지.